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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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바로 벤츠의 gls 육백 마이바흐가 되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마이바흐, 세계 삼 대 명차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틀리와 롤스로이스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마이바흐까지 하여서 세계 삼 대 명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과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바흐라고 해서 따로 브랜드가 있었었지만 판매 부진을 비롯하여 기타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현재 시점에서는 벤츠의 서브 브랜드로 현재 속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벤츠의 삼각별 로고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한 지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디젤 라인업도 있고 가솔린 라인업도 있지만 그 중에서 끝판왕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육백의 마이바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블랙 하이 글로시가 많이 쓰여 있지는 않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훨씬 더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마이바흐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위해서 이런 식으로 크롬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릴 같은 경우에는 세로 형태로 쭉 이어져 있는 마이바흐의 로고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정 가운데 로고 또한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하단부로 내려오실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그물망이 현재 아랫부분에도 되어 있기는 하지만 보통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다른 차량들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었었겠지만 마이바흐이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현재 보시는 것처럼 크롬 라인 되어 있고 언더 쪽에도 함께 크롬 라인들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이바흐가 실질적으로 벤츠에 있어서는 총 두 가지 라인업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은 세단의 오팔공 마이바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하고 있는 지엘에스 육백의 마이바흐까지 하여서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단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본넷 위에 크롬이 한 줄로 쭉 그어져 있지만 현재 지엘에스 육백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항에 크롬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신형으로 런칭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크롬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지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바디 자체가 구형으로 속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새롭게 신형으로 나온다면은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크롬이 그어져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겠지만 multi-beam 엘이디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옵션이 이제 추가적으로 설정을 했었어야 됐지만 이번 이십삼 년식부터는 기본적으로 옵션 하나가 탑재되는 게 있죠. 바로 이에이비씨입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에이비씨인데 요거를 해석을 해보면은 E Active Body Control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일반 서스에 비해서 에어서스가 훨씬 더 승차감이 좋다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에이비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들 알고 계셨었던 에어서스보다 훨씬 더 뛰어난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센서가 이제 레이더 센서가 있어서 바로 직전에 노면 상황을 읽는 게 아니라 훨씬 더 앞에 있는 거리까지의 노면 상태를 레이더가 읽어서 이제 서스펜션에 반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서스 같은 경우에는 노면이 직접 맞닿아서 변형이 되는 것에 반면 미리미리 노면을 읽고 미리미리 세팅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승차감에 대해서는 이 Active Body Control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사실 딱 보셔서 알겠지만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대형의 에스유브이 gls 육백 마이바흐 전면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빠르게 한번 측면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이 차량의 사이즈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전장 길이는 오천이백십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고요. 휠베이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삼십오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전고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사십을 가지고 있는데, 야, 확실히 제가 어, 대한민국 성인 남자들의 평균 이제 사이즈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 앞에 서 있으면은 굉장히 왜소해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큰 사이즈를 자랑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차량 가격은 이억 육천육십만 원에 해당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이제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십이 년식에서 이십삼 년식으로 넘어오면서 조금 달라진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예로 들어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은 이제 마차휠 같은 스타일 multi-spoke 휠로 이십이 인치가 들어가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인치로 그 다음에 마이바흐의 고유 디자인 휠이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 휠로 들어가는 걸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추가 금액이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디자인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휠 사이즈도 비록 일 인치이긴 하지만 업그레이드가 되는 만큼 추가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이 해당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는데, 어, 사실 gls 육백에는 개인적으로 요 휠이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뭐 이 정도 급의 차를 보시는 분들은 요거 추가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국내로 입항되는 물량이 팔백구십만 원에 요 휠이 추가되는 물량도 있고 그렇지 않은 물량도 이렇게 섞여서 들어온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게다가 전면과 마찬가지로 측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의 크롬 라인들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보통 차량들과 동일한 점이 있다면은 바로 이렇게 윈도우 몰딩이라든지 그 다음에 도어 캐치의 상단, 그 다음에 사이드 스커트 같은 부분들은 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크롬 라인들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마이바흐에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이게 고유한 이제 아이덴티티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B pillar가 크롬 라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확실히 블랙 하이 글로시보다는 훨씬 더 고급스럽다라는 점을 받들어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일부 차종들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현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롬이 따지고 보면은 굉장히 많은 곳에 쓰여 있기는 하지만 언밸런스 하거나 느낌이 전혀 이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굉장히 잘 짜임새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자랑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고 높이가 천팔백사십 밀리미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 보니 지상고의 높낮이 또한 결코 낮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저같이 성인 남성은 탑승을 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겠지만 어린 아이들 혹은 여성분들 혹은 노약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탑승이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스텝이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사이드 스텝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롬이 굉장히 많이 쓰여 있고, 게다가 전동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움을 자랑을 해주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다는 것은 그냥 저냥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이 열 쪽에 있는 부분에는 마이바흐라는 로고가 있다는 건 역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있는데요. 어, 확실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쿠페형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왜건 형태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 조금 뭐 별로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사실 마이바흐는 마이바흐 그 자체이기 때문에 어디 하나 크게 흠잡을 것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는데, 빠르게 한번 후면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전면, 그 다음에 측면에 이어서 후면에 있어서도 크롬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 부분을 비롯해서 트렁크 lid 부분과 그 다음에 하단 부분까지도 현재 보시는 것처럼 크롬으로 라인업이 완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배기구 같은 경우에는 세단 마이바흐랑 동일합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듀얼 스타일로 뚫려 있기는 하지만 자세히 아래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줄이 가로로 하나 그어져 있는데, 어, 그 위아래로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안을 자세히 들여다 보시면은 더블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해봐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 보통 차들은 이제 뭐 그냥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마이바흐는 역시 마이바흐다. 그렇기 때문에 크롬으로 현재 라인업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약간 박스카 같은 이미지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쿠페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와이퍼 또한 함께 존재를 해주고 있는데, 야, 박스카라서 조금 투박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로고 그리고 gls 육백이라는 레터링, 이 두 가지가 사실 뭐 모든 것을 끝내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은 전면의 본넷 위에 삼각별도 그렇고 후면의 삼각별도 그렇고 요게 마이바흐는 그냥 그 마이바흐 고유의 로고를 살려줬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분명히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볼 텐데, 보통 이제 트렁크의 luggage screen이 하드 스타일이냐 플라스틱처럼, 아니면은 천 스타일의 소프트 스타일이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마이바흐는 마이바흐인 게 가죽 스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트렁크를 열게 되면 가죽도 함께 따라가는데, 어, luggage screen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하나가 뭐라고, 이게 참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는데, 트렁크 공간이 사실 체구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있지만 그래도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작다, 조금 아쉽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active body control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지상고의 높낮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상고 높낮이 조절 버튼 같은 경우에는 우측 요렇게 사이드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지상고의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당연하겠지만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폴딩을 따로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만 이제 적재 공간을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너무 좁게 느껴진다라고 하시면은 이 luggage screen 자체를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 마이바흐는 사실 뭐 외부도 외부지만 내부가 더욱더 진가를 발휘한다고 하죠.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일 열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을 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사이드 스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어, 조금 밋밋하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마이바흐는 마이바흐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용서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사운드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겠지만 부메스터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시트에 이어서 젠틀맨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총 세 가지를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탑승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얼핏 보면은 어, 일반 지엘에스랑 다를 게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마이바흐를 잘 아시는 분들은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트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바흐 고유의 트림이 들어가 있죠. 일반 블랙 하이 글로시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가로 형태의 줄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가로 형태의 줄은 어, 내부 트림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도어 트림에도 현재 적용이 되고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딱 실내만 봐도 아, 이 차가 마이바흐다 아니다 라는 것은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center fascia 쪽에 어, 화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드 콕핏으로 현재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랑 이어져 있습니다. 자, 게다가 어, 기본적으로 공조기 쪽을 비롯해서 하, 하단 부분까지는 동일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 다음에 냉온 컵 홀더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누르시게 되면은 냉 기능, 한 번 더 누르시면은 on 기능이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꺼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 어, 또 아쉬운 게 있다면은 핸들의 가운데 로고가 이제 각 해당 브랜드의 로고가 들어가는데, 이제는 벤츠의 서브 브랜드가 됐기 때문에 벤츠 로고가 들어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바흐로 들어갔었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야, 이렇게 보시면은 발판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발판이 마이바흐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마이바흐 로고는 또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어, 사실 뭐 팔걸이라고들 많이들 부르시는데, 이렇게 이 부분에도 마이바흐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따로 이제 뭐 걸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너무나도 멋있는 심볼의 효과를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빠르게 한번 이 열 넘어가서 리뷰 이어가 볼게요. 자, 이 열에 대한 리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이 열, 어, 확실히 일 열 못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포스감이 느껴지시나요? 일 열과 마찬가지로 이 열에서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마이바흐 전용 트림이 들어갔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이 열 또한 열선과 통풍 현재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 인승 옵션이 들어간 게 아니라 오 인승의 기본적인 승차 정원을 자랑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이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리뷰를 찍기 전에 조금 이제 앉아서 봤는데 거의 뭐 잠들 뻔할 정도로 확실히 좋은 착좌감을 자랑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탑승을 해볼게요. 이 열에 딱 앉게 되면은 가장 먼저 디스플레이가 먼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하겠지만 포존 에어컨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개방감을 엄청나게 많이 살려 놓아서 그런지 현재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포존 에어컨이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B필러에도 에어컨 공조기 바람 나오는 버튼이 있지만, 어, 신기한 게 이런 식으로 머리 위에도 있고요. 더 신기한 게 이런 식으로 트렁크 쪽에도 바람 나오는 공조기 구멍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 일 열 시트 뒤에도 마이바흐 전용 트림이 들어갔고요. 정 가운데 마이바흐 로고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장점이자 동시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가 일단은 일 열과 마찬가지로 냉온 컵홀더의 기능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컵홀더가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어, 그 어디를 찾아봐도 컵홀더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하나밖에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은 현재 보안상 따로 꺼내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패드가 이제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밑쪽으로 내려가 보면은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이 열에도 만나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물건 정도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함 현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운전석 뒷자리가 아니라 조수석 뒷자리가 가장 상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수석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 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확실히 딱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진짜 마이바흐는 그냥 마이바흐 그 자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일 열 앞좌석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너무 멋진 벤츠 gls 육백 마이바흐였고요. 오늘 리뷰 최종 한번 맞춰볼게요. 자, 벤츠의 gls 육백 마이바흐였습니다. 어, 한 최근 이, 삼 년 동안 판매가 안 됐다가 작년 말에 갑작스럽게 판매가 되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었는데, 그러다가 또 다시 잠적을 감추게 되었었던 gls 육백 마이바흐입니다. 어, 하지만 현재 시점 같은 경우에는 다시 물량이 어느 정도 풀렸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소화할 수 있는 그만큼의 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좋은 조건 혹은 원하시는 조건의 차량을 보다 빠르게 출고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언제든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벤츠의 gls 육백 마이바흐였는데 사실 뭐 마이바흐는 굳이 설명할 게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